음. 이 라이브 옆에 이 숫자가 지금 보고 있는 사람들의 숫자인 거죠?
반갑습니다. 머리가 많이 자랐죠? 탈모약이 효과가 좋아요. 이렇게 좀 빼곡해 보이거든요. 있을 때 관리해야 됩니다. 아니, 그 뭐야, 콘서트 전국 투어도 다 끝내고 라이브를 한 번이라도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했다가 그동안 못했다가 오늘은 켰어요. 한 달간의 긴 여정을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행복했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또 이월에 앵콜 콘서트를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그, 그 뭐야. 내가 생각을 잘못한 것 같아요. 스탠딩이 굉장히 재밌을 거라고 분명히 믿고 있어요, 아직도. 근데 나도 이제 한 살 한 살 나이를 들어가잖아요, 나이가. 우리 멜로디 여러분들도 같이 나이가 든다라는 건 생각 못했어. 그래서 다음에는 꼭 의자를, 의자를, <laughs> 의자를 깔아서 의텐딩으로 꼭 하겠습니다. 그러니 이번 이월은 스쿼트 좀 하고 오십시오. 스쿼트.
뭔가 방법이 있지 않을까? 스탠딩도 이렇게 잠깐 이렇게 다 같이 앉는 시간을 갖는다든지 뭐 이런 방법으로 다리를 좀 쉬게 해주는 거지. 아니, 또 바닥이 너무 차가울 거고. 방법을 좀 생각해 볼게요. 그치. 십삼 년 됐으니 여러분들도 십삼 년 지났네요. 나중에 의자를 깔고 하도록 합시다. 음, 그래, 돗자리 까는 방법도 있겠네요. 근데 돗자리 깔고 서 있다가 앉다가 하면은 돗자리 지저분해지잖아. 아, 그냥 바닥에 앉는 것도 지저분해지겠군. 그러면 돗자리 깔면 도텐, 도텐딩이야. <clears throat> 아무튼 여러분, 오늘 앵콜 콘서트의 일반 예매가 시작이 됐죠. 많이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무사히 잘 할 수 있길. 무사히 공연을 마칠 수 있길 바랍니다.
구리는 자고 있어요. 방금 전까지 응아 치워주고 자러 갔어. 요즘은 자기 지 자고 있을 때 내가 현관문 열고 들어오면은 문 앞에 안 오던데. 원래 강아지들이 시간이 좀 흐르면 그렇게 되나? 요즘 문 앞에 안 와요. 그냥 누워서 봐. 음, 집이 편한가 보다. 좋지 뭐. 분리불안 나 없으면 막 못 있는 것보다는 혼자서도 잘 있는 강아지가 낫죠. 그럼 이제 내가 분리불안이 오지. 깨 있을 때는 또 와요, 현관으로. 근데 자고 있을 때 안 와. 아무튼 작년 열심히 달려왔고 또 함께 해줘서 고마웠고 또 이월에 만나도록 해요. 이월에 만나도록 합시다. 이월에 만나서 다시 또 뛰어봅시다. 한 달도 안 남았네 벌써. 한 달도 안 남았고 앙콘의 드레스 코드. 드레스 코드는 딱히 없는데 살짝 덥게 입고 왔으면 해요. 왜냐면 공연장이 추울지 따뜻할지 우리는 모르니까 살짝 덥게 걸치고 와서 차라리 하나하나 더울 때마다 벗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근데 얇게 입고 왔는데 만약에 콘서트장이어서 당연히 덥겠지 하고 얇게 입고 왔는데 <coughs> 추워. 그러면 답이 없어요. 그래서 걸칠 걸 좀 두툼하게 챙겨서 오길 바랍니다. <clears throat> 그렇게 하고 응원법도 잘 외워서 같이 노래를 부르도록 합시다. 사실 이번 콘서트들은 같이 노래하는 것들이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또 같이 노래하도록 합시다. 열심히 준비하고 있을 테니까 건강한 모습으로 건강한 모습으로 이월에 보도록 합시다. 요즘 감기가 너무 강해서 많이 아픕니다. 여러분들도 감기 조심하시고 혹여나 지금 감기를 앓고 있다면 가습기 없으면 젖은 수건 널어놓고 물 많이 마시고 그래서 건강한 모습으로 우리 이월에 만나도록 해요. 어제, 어제 오늘, 어제 선예매, 오늘 일반 예매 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이월에 봅시다.
나도 오늘은 일찍 자야겠다. 뭔가, 뭔가 나른나른한데. 음, 푹 자고 여러분들 내일도 파이팅 있게 살아봅시다. 잘 자요. 이월에 만나. 안녕.